그리고 되게 신기한 거는 아세트아미노펜 이런 노란 박스를 써 쳐야 된다.
오.
이거 표시 기재인데 이게 경고야. 이렇게 보면 아세트아미노펜만 노란색 써 있어. 그래서 종합감기약도 아세트아미노펜만 노란색 그게 있거든. 내가 가장 유명한 시리즈만 가져왔거든요, 지금. 알지?
네.
네. 타이레놀 이렇게 네 가지가 이제 타이레놀인데 오백, 이알 서방정, 우먼스, 콜드. 이거 다 성분이 뭐, 뭐예요?
아세트아미노펜.
이게 해열 진통이잖아. 오백 밀리리터가 있고 이거는 이알 서방정이라서 천천히 녹고, 그다음에 요거 우먼스도 뭐가 더 들어있을까요?
생리통 관련.
뭐가 들어?
파마브롬.
와, 어떻게 알았지? 뭐 컨닝했나?
어제 배웠어요.
<laughs> 아, 어제 배웠어?
어제 공부한 아이.
아, 왜 브롬이 들어갔을 것 같아?
붓기 완화.
음, 맞아, 맞아. 붓기 완화라서 이거 주고, 그다음에 요거는
감기죠.
몇 알씩 먹는지 알아?
두.
어, 이거 최대 용량이 사천 밀리리터잖아.
여덟 알.
오백이면 여덟 알, 이알 서방정은 육백오십인데 서방정이면 천천히 녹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여섯 정을 초과해서 복용하지 말라고 써 있으니까 여섯 정이면은 삼천구백이지. 이게 여덟 시간 표기가 몇 년 전에 시작됐어.
음.
왜냐면 이게 서방정인데 사람들이 오백 밀리리터처럼 세 번 먹으면 여섯 시간 정도에 한 번 먹는 거니까. 그래서 아침 두 알, 저녁 두 알 뭐 이렇게 많이 복용을 하거든. 여기 보면 근육통, 허리통증, 관절통 이러잖아. 이거는 진통제로 훨씬 더 많이 쓰는 거고, 요거는 해열을 좀 더 많이 보는데, 보통 타이레놀 주, 주세요라고 많이 하잖아.
네.
근데 이게 그냥 약국마다 성향이 좀 다르신 것 같아. 나는 오백 밀리리터를 더 많이 파는데 이알도 요구하시는 분들도 있고, 약 처방은 이알이 훨씬 더 많이 나와. 음, 맞아.
음.
그래서 요거는 서서히, 그래서 깨물어 먹으면 안 돼. 깨물었어. 어, 부셔 먹으면 안 되고, 요거는 그냥 먹는 거. 그다음에 간혹 애들 체중이 애매한 아이들이 있어.
음.
시럽을 먹었는데 너무 많이 먹어야 되는 연령이 있어.
음.
그랬을 때 요거를 쪼개서 먹이라는 말들도 가끔씩 하거든.
음.
이백오십 밀리리터.
음.
그리고 지금은 여기 재고가 없는데 원래 팔십 밀리리터 씹어 먹는 딸기 맛이 있어.
음.
근데 그게 요새는 아마 품절일 것 같아. <laughs> 그냥 이것도 품절이라. 근데 그거는 예를 들어 팔십 밀리리터니까 다섯 알 먹으면은 사백 밀리리터 정도잖아.
네.
그럼 차라리 이거 하, 하나 먹는 경우도 있고, 용량별로 어린이 거 시럽 같은 경우에는 다 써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알면 좋을 것 같아. 제일 유명한 부작용이 있잖아.
위장.
어? 타이레놀이? 왜 이러지?
아, 맞아. 얘는 엔세이드가 아니니까.
<laughs> 혹시 아스피린이랑 착각하셨나요?
아, 깜짝이야.
타이레놀은 어, 뭐 먹을 때 먹으면 안 돼. 뭐의 독성을 일으켜?
간? 아, 술 먹을
술 먹은 날 다음 날에 타이레놀 같은 걸 먹으면 간 독성이나 간이 너무 피로해지는 거지. 그래서 왜냐하면 술도 해독해야 되고 약도 해독해야 되니까. 내 기억에는 약대 첫 수업 때 배설, 배사 맞지? 똑같지 않아?
간대사 신, 신배설.
그러니까 아니 약은 다 나가야 되잖아, 들어온 거는. 그래서 그 중에 타이레놀은 많이 먹었을 때, 과량 복용했을 때 간이 많이 망가지고 그랬을 때 해독하는 것도 있잖아. 배웠을 텐데 생각이 안 나겠지만. 음. 갑자기 <laughs> 표정이 지금 음. 간염 환자 혹은 뭐 이런 사람들은 타이레놀 좀 삼가해야 하고 그런 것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술 마신 다음날 숙취 팔 때 타이레놀을 팔면 안 되겠지. 음, 그런 건 좀 알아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콜드 안에는 되게 많이 써있거든. 이것도 되게 품절이라 한참 구하기 어려운 성분인데 여기 보면 아세트아미노펜 삼백이십오 밀리리터, 슈도에페드린, 콧물 코막힘이지? 비충혈 제거제, 덱스트로메토르판, 브롬화 수소염, 수소산염 십오 밀리리터 들고 클로페니라민 들었다. 페니라민도 이 밀리그램이거든? 그게 페니라민에다가 타이레놀 붙인 거지. 슈도까지 넣었어. 성분 되게 좋은 약이야. 그래서 되게 잘 들어.
음.
근데 좀 졸리겠지.
음.
클로페니라민 있어서. 그리고 되게 신기한 거는 아세트아미노펜 이런 노란 박스를 써 쳐야 된다.
오.
이거 표시기재인데 이게 경고야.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세트아미노펜만 노란색 써 있어. 그래서 종합감기약도 아세트아미노펜만 노란색 그게 있거든. 매일 세 잔 이상 정기적으로 술을 마시는 사람은 반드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의할 것. 간독성 신경 쓰는 거지. 그래서 요거 타이레놀은 요거 중요하고, 손님들이 타이레놀 제일 많이 사니까 요런 거는 인지하고 있어야 됐고, 아까 파마브롬은 부종, 경련 뭐 얘기했으니까 요것도 물론 여섯 알 이상 먹으면 안 되고, 타이레놀은 끝!